월드컵 본선 조별리그는 세 경기만으로 십육 강행을 결정하게 됩니다.
네, 당연히 실수가 용납될 수 없고요. 팀 분위기는 냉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여유를 잃지 않는 팀이야말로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경기장 점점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신기에 가까운 드리블입니다. 네, 먼거리 골!
아, 탁월한 골 결정력이네요. 골키퍼의 위치가 좋았는데요. 골을 터뜨려주네요.
정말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정말 멋진 드리블 아닙니까? 대단합니다. 네, 좋은 슈팅 찬스입니다. 수비수 못 맞고 나갑니다. 골로 연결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여러 선수들이 공격 진영으로 넘어와 있습니다. 얀톨레 골입니다.
아, 교과서적인 플레이네요. 빈 공간을 보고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차넣었습니다.
지금까지 두 골을 기록, 이제부턴 전담 수비수가 철저하게 달라붙겠군요. 중요한 한 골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 대 영이 만들어집니다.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저 선수에게서 볼을 뺏는 일은 정말 어... 아, 물샐 틈 없는 수비네요. 아, 저기서 공, 아, 골포스트에 맞고 아웃됩니다.
볼 잡는 밀란 바로시. 밀란 바로시. 밀란 바로시. 볼 잡는 다마커스 비즐리. 비즐리. 아, 저 선수 볼이 발에 붙어 다닙니다. 네, 파벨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수비 지역에서의 좋은 플레이입니다. 선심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아, 옵사이드가 선언되네요.
인터셉트된 공. 네, 개인기가 뛰어나기 때문에 직접 돌파. 어, 또 하나 들어갑니다.
아, 최고의 골입니다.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이죠.
포기하지 않는 끈기. 계속 슛을 시도하더니 결국 성공시키는군요. 정교한 패스가 나오는군요. 아, 한치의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네, 골키퍼 위기를 모면합니다. 상대 공격수의 마크맨이 아무도 없었어요. 위험했습니다. 셰런돌로 볼 주도권을 뺏깁니다. 느슨한 패스 가로챘습니다. 공 가로챕니다. 기회예요. 랜던 도노반. 네, 비즐리. 슬라이딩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경고를 받을 듯합니다. 네, 기습적인 슛. 가끔 저런 의외의 슛도 들어갈 때가 있어요.
아, 이해하기 힘드네요. 어이없는 슈팅이 나왔어요.
선수 보호 차원에서 옐로 카드를 받은 선수를 불러들이네요. 한 번 더 경고를 받으면 출장 정지거든요. 포보르스키. 포보르스키. 자, 슛을 때릴까요?
마스트로에니, 오네우. 자, 득점 가능할지. 아, 지금 보셨습니까? 또 득점이네요.
아, 정말 좋겠네요. 모든 선수가 즐거워하고 있어요.
골키퍼 이러다가는 교체될 수도 있겠어요. 오늘 공격력이 폭발하는데요. 사 대 영입니다. 란스트, 바로시. 정말 멋진 드리블. 아, 또 한 골 성공!
아, 힘이 들어갔으면 골문 위를 벗어날 수 있었어요. 비어있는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골을 성공시키네요.
저 선수 근성이 있군요. 오 대 영. 차라리 여기서 그대로 경기가 끝나기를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랜던 도노반. 네, 아주 기가 막힌 태클입니다. 레이나. 공격수 쪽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좋은 패스. 공격이 수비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고 있네요. 콜레르. 네, 밀란 바로시. 과연 이번 공격 골로 연결할 수 있을지. 강슛! 아웃되면서 코너킥. 선수들이 이제 자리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헤딩! 믿어지지가 않네요. 또다시 골이에요.
아, 가볍게 성공시키네요. 실수를 범할 거리가 아니었어요.
두 골을 기록했지만 결코 만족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마스트로에니. 볼 잡은 도노반. 볼프. 얀코프스키. 로시츠키. 네, 패스 연결되면서 기회를 잡습니다. 아, 태클로 상대팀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아, 살짝 건드려서 공을 막는 골키퍼. 아웃되면서 코너킥. 선수들이 이제 자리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상대에게서 볼 뺏어내는 골키퍼. 골키퍼가 찬 볼 미드필더 진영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비즐리. 볼 뺏어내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패스 연결이 아주 좋습니다. 아, 크로스 패스인가요? 잡자마자 크로스로 연결합니다. 던지기 선언됩니다. 좋은 기회네요.
크로스하기 좋은 지점. 좋습니다. 태클로 공격 막아냅니다. 멋진 수비군요. 양팀 선수들의 얼굴이 아주 상반됩니다. 전반전 끝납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끝나네요. 선수들 필드를 빠져나가고 있네요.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휴식 시간을 통해서 좀 더 재정비된 모습 기대해봅니다. 정말 멋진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스트로에니. 수비수 물샐 틈 없는 수비를 하고 있네요. 라이스트, 레이나, 마스트로에니. 가슴으로 볼 컨트롤. 아, 당황하는 수비수들. 많은 선수들 전방으로 공격 가담합니다. 크로스 패스로 연결될까요? 반박자 빠른 크로스. 좋지 않은 크로스 패스가 자꾸 이어지네요. 라이스트, 버헬터. 볼 가로챕니다. 허리 싸움에서 이겼어요. 양클롭스키. 골키퍼 간신히 쳐냅니다. 이번 코너킥 멋진 세트 플레이를 기대해봅니다. 슬라이딩에서 볼 빼앗아냅니다. 멋진 태클이었어요. 체론돌로. 아, 강력한 슬라이딩 태클. 정당한 태클입니다. 아, 드리블 정말 뛰어나군요. 라이스트. 아, 부상당한 것 같은데요. 그러나 주심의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도노반. 도노반. 네, 일부 관중들은 파울을 외치고 있지만 주심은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돌파로 상대 선수들 당황하고 있어요. 슛! 아, 지금 보셨습니까? 또 득점이네요.
네, 또 터졌죠. 골이에요. 크게 앞서가고 있는데요.
막은 것보다 허용한 골이 너무 많습니다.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불려 나오는 선수는 불만에 찬 표정이지만 체력 떨어진 선수를 계속 기용할 수는 없는 거죠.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환상적인 볼 컨트롤입니다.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후방 수비 라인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트레만 수비수만 돌파하면 골키퍼와 일 대일 싸움을 펼칠 수 있습니다. 아, 태클, 볼에 대한 강한 집념을 보여주네요. 얀 콜레르.
그렇죠. 공중볼을 잘 낚아채서 끌어안았네요.
네, 정확하게 태클 들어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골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네, 슛이 벗어납니다. 제대로 임팩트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건 아니죠. 실책이에요. 아, 빈 공간이 없었는데요.
저런 무모한 슈팅으로는 이 상황을 벗어나기 힘듭니다. 여러 골차로 안전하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네요. 네, 위험지역에서 볼 빼앗깁니다. 아! 마스트로에니 공 뺏어냅니다. 좋습니다. 네, 개인기가 뛰어나기 때문에 직접 돌파를... 네, 골! 골입니다. 바로 저겁니다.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아, 영리한 두뇌 플레이네요. 비어있는 골문으로 정확하게 골을 성공시키네요.
네, 골키퍼 정말 막막한 심정이겠어요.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오네우, 버헬터. 네, 정확하게 태클 들어가면서 공격 골키퍼와 일 대일. 아, 골포스트 기둥 맞고 노골. 아, 또 한 골 성공.
아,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요. 행운의 골이네요.
골키퍼 최대 위기입니다. 수비수들이 도와줘야겠습니다. 트레만 공간을 확보한 선수에게 절묘하게 패스합니다.
아, 오늘 수비 라인의 선수들 카테나치오를 방불케 하네요.
옆줄 바깥으로 나가면서 던지기입니다. 다마커스 비즐리.
네, 뒤에서 태클하면 경고감이죠.
아, 지금까지 두 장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조심해야 돼요.
아, 중거리 슛! 네, 슈팅이 좋은 선수지만 이번엔 제대로 맞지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좋은 지점에서의 프리킥 기회였는데요. 무산시키고 마네요. 정말 아쉬워요.
먼, 아, 들어갔습니다. 골!
아, 정말 멋지네요. 환상적인 골이에요.
네, 선수들 아주 경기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스트로에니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네, 일부 관중들은 파울을 외치고 있지만 주심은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아, 그냥 슛 다시 득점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서 골을 성공시켰어요.
막은 것보다 허용한 골이 너무 많습니다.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볼 가로챕니다. 허리 싸움에서 이겼어요. 출발이 아주 좋았습니다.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한층 높입니다.